자, 우리 경기 끝나시면 결과지는 바로 제출 부탁드립니다.
여기다 붙여. 아니, 여기다 이렇게 놔둬. 그래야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여기를 안 건드려. 건드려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나가잖아. 몇 번이나 쓰러졌어. 몇 번이나 쓰러졌어.
아.
이게 있으면.
자, 철원오대살 정기석 현강진, 포천연합 박승희 전종수, 신곡탁구 김필순 정도혜, 현대탁구 이태진 강구혁, 이태영탁구 박희정 박인수, 드림탁구 김숙희 노순덕, 철원 오대살 현진희 김현옥, 현대탁구 박창희 이태희.
어,
일로 앉아.
여기 여기 카메라 여기 앉아도 돼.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의자 치우고.
자, 포천연합 한수석 조소경, 유나미탁구 박정우 김승희.
자, 드림탁구 김숙희, 노순덕님 어디 계세요? 김숙희, 노순덕.
얘네는 잘, 우리 잘 맞춘
자, 포천연합 최현범, 신강석, 김일 정봉석, 김일 정봉석, 최현범, 신강석.
사모님 이제 여기가 된다는 거야.
심판 우리가 봐줄게. 야, 내가 봐줄게.
자, 드림탁구 이성원, 오규인, 현대탁구 이강철, 조성용, 김은정탁구 이병성, 신종일, 포천연합 신수범, 송대원.
얘네는 잘 알고 다니는 사람이 나승원이 현자 한번 물어봐.
언니한테 깨톡을 하네.
자, 신곡탁구 김영배, 김태헌, 현대탁구 현민, 문남식, 현민, 문남식, 김영배, 김태헌. 자, 경기 확인하겠습니다. 신곡탁구 김영호, 박서희님 아직 경기 안 끝나셨나요?
아웃이야, 아웃이야.
서브가 서브가 미스였다고.
자, 유남매탁구 김주양 정다영, 유남매탁구 임정숙 김유진.
제시의 라켓 각을 보란 말이야. 잘했어. 네. 제시.
자, 이대진 강의형님 선수 대기석으로 속히 오시기 바랍니다. 이대진, 강의형, 문난식 현민, 문난식 현민님 진행석으로 속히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비가 와가지고 뭐.
아, 그러네. 아, 그러네.
그러니까 미리 준비만 하면 나중에 미리 준비를 안 하니까 어렵게 때리는 거야. 준비해서 다리가 가서 편하게 때려야 되는데.
아니, 저렇게
아웃 볼도 그 요상한 볼만 준비하면.
자, 드림타구 나승은 박기성, 포천연합 이미애 임지연, 이미애 임지연, 나승은 박기성.
움직이게 만들면 돼요.
자, 우리 김영옥 조기성님도 경기 결과 알려주세요. 결과.
안쪽으로 공만 넘겨주시면 돼요. 그냥 건지 그냥 볼로 만들어서 뛰어만 안 주시면 돼요. 이렇게 주거나 아니면 쭉쭉 백 쪽에다 주거나 아니면 없는 쪽에다 주거나 이렇게 몰아주시면 돼요. 나머지 부담 갖지 마시고 저는 저는 공격 안 하면서 공격 안 하고 받아주고 커트해주면 제가 돌아서 걸면 되거든요. 부담 안 가지셔도 돼요. 그냥 공격 상대방에서 하니까 그냥 넘겨주고 상대가 걸면 제가 받고 안 걸면 제가 걸면 돼요. 기다렸다가 무슨 타이밍에 건드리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속도에 건드리시면 돼요. 속도에 건드릴 때 상대가 돌아서
자, 신곡탁구 김영옥 박서연, 포천연합 장인숙 신원일, 김영옥 박서인, 장인숙 신원일. 한마음탁구 박성수 이복주, 아이핀탁구 방교환 이승준, 박성수 이복주, 방교환 이성승준.
저기 아까 그 양반이
재원이 땡겨갔으면
구십일.
그렇지. 안 보여. 영수가 안 보인대.
아유, 잘 보여.
이제 잘 보이지?
앉아.
수건이 어디 수건? 잠깐만, 수건이 어딨냐? 내 수건으로 내, 내, 내 얼굴 얼굴 닦는 거 쓰라고?
나도 없어. 야, 바지를 어떻게 해? 그냥 물 뿌려.
야, 바닥, 바닥에 물을 뿌리면 되지. 신발에.
그거를, 아니, 물을 없애자는 거야, 지금. 마, 많다는 거야.
아.
빨리 끝내고 끝내. 힘들어, 힘들어, 빨리 끝내.
몇 하게 케이스, 케이스하고 보는 건 오분짜리는.
잘한다. 아니야, 반, 반대야. 일로 가면 몰라도. 자기야! 반대라고, 반대.
바보 아니냐?
인사하고 가게.
자, 철원오대살 김한신, 전종덕, 유난미탁구 이한주, 박범희, 포천연합 이종필, 김희갑, 유난미탁구 유민철, 유시은.
여기도 이.
여기도 이기고 여기도 지고.
어떻게 됐어, 이거
응, 여기도 이 대 일이네? <laughs> 너무 잘해. 어.
아, 우리 집은 누가 지켜?
내가 그때 지키다 왔어.
공 바로 떨어졌어?
예. <laughs> 어, 근데 잘했어요, 우리가.
잘했는데 떨어졌어?
예.
저쪽에서 일 내겠다.
어, 우리가 복수교죠? 결승 갔나? 그랬어요. 하여튼 잘했어요. 마지막 볼이요. 구 대 십이었거든요? 근데 걔가 때린 게 내가 멀리 가서 받았어요. 받았는데 잠깐 저, 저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데 찬호가 그냥 나가려는 거예요.
그래.
찬호야, 찬호야, 살았어, 살았어.
제시가 준비를 잘해야 돼.
그랬더니 그쪽에 딱 떨어졌다가 일로 온 거예요. 그래서 점수 나서 이제 듀스가 한 거예요.
그렇지.
와. 하여튼 저 꼭대기까지 공이 사라졌다가 들어갔다니까요.